나는 어메이징 타임 티켓을 발동. 내가 패에 넣는 것은 사장님, 사장님 나봐요. 그리고 나와라 어메이즈먼트 어텐던트 코미카. 코미카 효과 발동. 난 호러 하우스를 세트, 카드 두 장을 추가로 세트하고 턴은.
자, draw Terraforming.
호.
와라 드래고닉 D.
뭐야?
자, 염왕의 고도 발동.
아, 저거 막아야 되나? 좀 에반데. 사이클론 코스터 발동. 나한테 장착. 그리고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아니, 알치노는 치사하잖아.
어메이즈먼트 어드미니스트레이터 알치노. 그리고 사이클론 코스터의 효과를 발동.
Oh shit.
너 파괴.
염왕의 고도가. 하지만 묘지로 갔을 경우 자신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와, 너무 사기.
하지만 이건 몰랐을 거다. 두 번째 염왕의 고도.
아니, 잠깐만. 진짜 몰랐는데.
염왕의 고도에 숨겨진 효과.
아니, 저걸 썼을 때 보낼걸.
자, 내가 파괴할 카드는 화무태도, 그리고 추가할 카드는 가루도닉스. 자, 화무태도의 효과 너 파괴. 그리고 500 데미지. 나와라 열혈수사 울프바크. 어? 뭐야, 야수족이구나. 얘는 아뿔싸 변수인데?
하하하.
그렇다면 드래고닉 D 발동. 염왕의 고도로 울프바크 파괴.
하하하. 개웃기네.
<laughs> 드래고닉 D 발동. 내 패에 있는 가루도닉스를 파괴한다. 그리고 와라 진영황 아그니마즈드 V. 그리고 turn end.
내 차례다 드로우.
하지만 standby phase 나와라 피닉스 가이 아제우스 발동.
아, 제우스 10, 10, 10 하요한. 그럼 난 무한포영.
아니, 너의 델리아를 지키겠다 이건가?
넌 무효.
하지만 타점으로 뚫을 수 없고 효과로 파괴한다면 다음 standby phase에 부활한다.
일단 나와라 엠버서더 버포.
워프.
버포의 효과 발동. 내 묘지에 있는 어트랙션을 너에게 장착해주마.
오케이.
나와라 사이클론 코스터. 그리고 사이클론 코스터 효과 발동. 내가 패에 추가할 카드는 알치노. 그리고 난 마음의 변화.
아니, 내 가르도닉스가
니 가르돈. 아니 포용력이야 이거?
아니 뭐해.
아니 내가 쓴 포용이야 더 심지어. 아하.
<laughs> 와, 진짜 레전드.
저 그냥 자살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니 씨발 이겼.
자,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
오케이.
호, 와라 연무 천기. 내가 들고 올 카드는 울프바크, 그리고 염왕의 고도.
영왕의 고도라니. 그럼 사이클론 코스터 나에게 장착.
치사잖아. 아니, 치사한 자식. 그렇다면 염왕의 고도.
아니 이로써 번개를 손에 넣었다.
<laughs> 아니, 협박하네? 개어이없다.
<laughs>
화무태도. 그리고 내가 추가할 카드는 가르도닉스. 화무태도 너 파괴.
잠깐만. 안되겠다.
발동해라.
번개.
<laughs> 내 필드에 몬스터가 없다 아직.
아니 이럴 수가.
500 데미지.
아니.
자, 나와라 가네샤. 그리고 배틀.
쉣 너무 아파.
메인 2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오케이. 아씨 내 차례다. 드로우. 아니 씨발 패 좀 잘 주라. 일단 해피.
어? 안돼. 아니, 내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이.
Turn end.
오케이, 드로우. 그렇다면 1800으로 패죽여주마. 나와라 바롱.
아니, 1800이 두 채?
가라, 무려 3600.
너무 아프고.
카드 2장 세트 turn end.
로. 아!
뭐지?
역졸 발동.
아니 욕졸.
제발 나와주세요. 아! 야, 야! 어메이징 타임 티켓.
아니 나왔네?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나와라 어메이즈먼트 텐던트 코미카. 나와라 코미카 일반 소환. 그리고 코미카의 효과를 발동.
코미카? 하지만 permission이 있다는 걸 깜빡했나?
이 4천왕 패턴은 다 외웠다.
아니 뭐야?
Turn end.
오케이 로. 하지만 1400 따위.
하지만 사이클론 코스터 너에게 장착.
그래, 서치나 실컷 해라.
그리고 사이클론 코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알치노.
그렇다면 나와라 바롱.
아, 좀 빡센데?
4레벨이 3채. 나와라 바롱과 바롱을 싱크로. 나와라 토네이 드래곤.
뭐야 이거? 잠깐만, 너무 무서운 카드가 나왔는데.
발동. 바롱을 버리고 너 파괴.
하지만 무한포영.
<laughs> 상관없잖아 이렇게 되면.
너무 무효. 이러면 이제 너는 permission이 없지. 나와라.
알치노.
나와라 어메이즈먼트 어드미니스트레이터 알치노. 아니 씨발 이거 깬판인데 왜 더 하고 있어야 되는 거임 생각해보니까.
니 잘못이잖아.
맞긴 해.
배틀 까라 토네이 드래곤 어텐던트를 격파.
오케이.
자, 엔드.
그럼 난 모래먼지의 태풍 두 장 파괴.
안돼. 그렇다면 무한포영.
오케이.
젠장할. 내 두 번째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이.
500 딱 주인공 피다.
엔드.
이대로 다 피하고 다 맞추면 이긴다.
내가 화무태도 한 번만 쓰면 넌 끝장이야.
일단 난 욕졸.
그렇다면 토네이 드래곤 발동. 너 파괴.
아니 토네이 드래곤 이게 울레야? 뭐임?
<laughs> 미스테이크 이지랄. 고작 그 정도로 뭘 할 수 있지.
일단 죽어라.
아니 내 가네샤가. 하지만 가네샤의 효과 화무태도 특수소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카드가 파괴되면 넌 죽는다.
500 당장 맞는 건 아니야. 아, 잠깐만. 일단 알치노 한 장. 이 토네이 드래곤 파괴. 카드 두 장을 하지 않고 한 장만 세트하고 turn end.
오케이, 가네샤의 효과로 파괴.
안 돼, 잠깐만.
<laughs> 넌 이제 가라.
<laughs> 와이프 어더스. 안 돼.
<laughs> 이건 몰랐지.
씨발. 다행인 건데.
가네샤로 소환한 몬스터는 end phase에 파괴된다.
진짜 죽인다. 나와라, 욕졸.
치사한 녀석.
오케이, 진짜 괜찮다. 나와라, 시계 무녀.
호호호, 시계 무녀라.
포영이 있구나.
아닌데?
뭐야. 나와라, 시계신 미치온. 그리고 나와라, 시계 무녀.
아니, 그만해.
시계 무녀의 매직 콤보야. 나와라, 자피온.
좌피온, 오케이.
난 자피온 일반 소환.
오.
그리고 카드 두 장을 세트. Turn end.
오케이, 드로우. 나는 진용황 발동. 화무태도와 가네샤를 묘지로 보내고 특수소환. 너 제외.
아,
그리고 가네샤의 효과 발동. 자, 나와라 화무태도.
그럼 난 허무의 아인을 발동. 난 하이론을 버려.
오케이, 허락해주마. 자, 염왕 염환 발동. 화무태도를 파괴하고 가네샤를 특수소환한다.
마음껏 해라.
자, 이제 죽어라. 가네샤이 어택.
하지만 난 속공마법 발동, 광신화.
아니, 광신아.
나와라 시계신 미치온.
Oh shit. 젠장할 카드 2장 세트 turn end.
내 차례다 드로우. 난 허무계 아인을 발동. 두 번째 효과 발동. 난 무한계 아인소프를 세트. 그리고 미치온은 덱으로 되돌아간다. 그리고 난 욕졸 2장 드로우.
아니, 이제 main phase 들어갔단 말이냐?
그리고 나와라 금지된 일적.
엣?
나와라 시계신 미치온.
아니, 미치온이 더블? 오, 오케이.
하나 공격.
때 무한포영.
아니 씨발.
이 녀석.
아, 그렇다면 금지된 일적.
아니, 4000 정도는 줄 수 있지.
계속 공격해. 너 반.
안 돼.
카드 한 장 세트.
드로우.
아인소프 발동.
아니, 아인소프. 아니, 사기 카드를 쓰다니 치사하다. 자, 그러면 나와라, 야쿠샤.
아니 야쿠자라니.
<laughs> 오케이, 두 장을 튜닝.
튜너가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튜닝을?
나와라, 조총사 카스텔.
아니.
지옥으로 사라져라, 미치온.
오케이.
그리고 그 위에 나와라, 턴에잇 베스퍼네이트. 배틀. 이제 죽어라.
하지만 무한계의 아인소프 발동.
아니, 변수인데?
미치온을 덱으로 되돌려. 아인소프 오르를 세트.
오,
무한광 아인소프 오르를 발동.
oh shit.
효과 발동. 나와라. 패, 묘지, 덱. 나와라. 시계신 산다이온, 시계신 자피온, 시계신 미치온. 그리고 마음의 변화.
아니, 마음의 변화라고.
혹시 모르니까 이것까지 해.
안 되네, 진영황이.
뒤져.
젠장할.
와. 진짜 어지럽네.